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12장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을 왕이 된 르호보암에게 전달을 합니다. 고역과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는 이 백성들의 요청에 르호보암은 아버지 솔로몬 왕의 지혜로운 조언자들이었던 노인들과 의논하겠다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지혜로운 솔로몬 왕의 모사 역할을 하였던 노인들답게 이들은 르호보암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를 이야기하며 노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문제는 섬기는 왕이 되는 것이며 르호보암이 그렇게 할 때에 백성들은 왕의 종이 될 것이라 조언을 해줍니다. 하나님은 르호보암이 왕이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의 대적자로 세우신 여로보암과의 만남을 통하여 더 좋은 왕이 될 수 있는 기회도 마련해 주십니다. 다행스럽게 르호보암의 첫 선택은 옳은 선택을 하였습니다. 여로보암을 대변자로 세워 백성들은 지나친 노역의 멍에를 가볍게만 해준다면 르호보암을 왕으로 따르겠다 요청을 하였고, 르호보암은 최종 결정을 하기 위해서 솔로몬 왕을 모셨던 노인들의 조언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아버지 솔로몬 왕의 지혜로운 조언자였던 자문을 버리고 자신과 왕궁에서 함께 자란 어린 사람들과 의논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잘못된 판단이었습니다. 노인들이 조언한 섬기는 리더십과 대척점에 서 있는 강압과 지배의 리더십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도록 충고했기 때문입니다. 어린 사람들은 백성들의 요구를 무시하고 더 무거운 멍에를 메우고 채찍이 아닌 정갈 채찍으로 징계하라라는 악한 조언을 하게 됩니다. 이 정갈 채찍은 채찍 끝에 가시나 금속 조각을 붙여 고문용으로 사용하는 채찍을 말합니다. 이 정갈 채찍이 상징하는 것은 무거운 멍에나 혹독한 통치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르호보암은 함께 왕궁에서 자란 이 어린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모든 왕보다 뛰어난 지혜를 소유했던 솔로몬 왕에게 조언을 해주었던 성숙한 어른들의 보석과도 같은 자문을 거절하며 이스라엘에는 비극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르호보암은 왕궁에서 함께 자란 사람들의 미숙하기 그지없는 조언을 따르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결국 이스라엘 왕국이 남북으로 분열되는, 한 나라가 반으로 쪼개지는 불씨가 생기게 됩니다. 르호보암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식의 핵심인 이 섬기는 리더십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억압적인 강압적인 리더십을 선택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사람은 사람의 목소리에 흔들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왕실에서 함께 자랐던 자신과 친분이 있었던 이 어린 사람들처럼 미숙한 자들이 건넨 조언은 백성들의 요구를, 이들의 마음의 소원을 잔인하게 짓밟아버리고 오히려 더 무거운 짐만 지워 불만을 잠재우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르호보암이 상식적인 판단만 했어도, 어릴 때부터 들어왔던 그 말씀대로만 판단을 했어도 듣지 않았을 이런 어리석은 조언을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의 이런 판단은 결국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리더는 지혜와 균형 감각을 바르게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중요한 선택의 순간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필요와 요청에 귀 기울일 줄 알고 사람들의 조언을 분별하는 지혜 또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언약을 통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르호보암을 왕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자격 없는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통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이 당장 반역하지 않고 르호보암에게 백성들의 제안을 전달하게 함으로 르호보암에게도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무거운 노동의 멍에를 가볍게 해주면 왕으로 섬기겠다는 이 백성들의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실수를, 르호보암과 같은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리더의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좋은 계기를, 좋은 기회를 우리에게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선택이 없이는, 그런 판단 없이는 아무리 좋은 기회를 주시더라도 잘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나라를 주실 것을 말씀해 주셨지만 이 여로보암이 대적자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자로서 르호보암과 만나게 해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사람들의 요청을 또 우리에게 하는 말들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솔로몬 왕이 부여한 멍에를 가볍게 해주면 르호보암을 왕으로 따르겠다라는 이 요청에 답변을 하기 위해서 르호보암은 성숙한 어른들의 지혜로운 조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이로 인해 큰 대가를 치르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겸손히 조언을 구하는 균형 잡힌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식, 이 핵심은 섬기는 리더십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성숙한 사람들의 조언을 버리고 미숙한 사람들의 조언을 따르게 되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잃게 되고 공동체 또한 분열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강압적인 방식은 오히려 사람들의 불만과 분노를 더 키우게 될 뿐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르호보암의 이런 행동과는, 이런 판단과는 반대로 여로보암은 선지자 아히야로부터 자신이 이스라엘의 열 지파의 왕이 되리라 라는 말을 들었음에도 당장 자신을 왕으로 선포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담아 르호보암에게 와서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전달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는 것으로 합당하고 온당한 태도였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 또한 하나님 앞에서 이런 신실한 태도를 보여준 것은 이때뿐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이 왕이 된 후에는 오직 권력에 대한 욕심에 눈이 멀어 솔로몬보다 훨씬 더 무서운 악을 행하는 저주의 사람이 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자리는 모든 백성을 자기 종처럼 여기고 그 위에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권세를 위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하고 아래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백성들을 섬기는 데 사용해야만 합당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각자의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어떤 공동체의 리더로, 또 한 가정의 가장으로, 또 영적인 리더로 우리 각자를 세워주셨습니다. 그 자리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힘과 능력을 그리고 권세를 섬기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이 새벽을 깨우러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든든한 교회 성도님들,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며 우리 각자에게 주신 힘과 능력 또 권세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며 또 섬기는 데 사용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사람들을 통하여 들려주시는 지혜로운 조언들을 잘 받아들이는 듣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힘과 능력 또 권세를 지혜롭게 잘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